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오늘은 문봉동 창고에서 좀 출고가 있어가지고 출고를 하러 갑니다. 오후에도 외국분들이 뭐 구매하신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출고해야 되고, 외부에도 나가서 픽업하고 견적 드릴 것들이 있는데 업무 분담해가지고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봉동으로 가서 영상들 찍어볼게요. 네, 출발할게요. 아, 네, 문봉동 왔습니다. 오늘 출고할 거 물건들 체크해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는 다 끝냈습니다. 아우, 아침부터 아주 땀을 한 바가지 흘려. 개운하네, 개운해. 요거 마무리하고 청량리 쪽 좀 갔다가 중랑구 쪽 갔다가 일정 맞춰가지고 또 움직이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요거 상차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 그 광진구 쪽으로 어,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여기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서 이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기 있는 거 다랑.
오,
아, 네. 아, 네, 이제 외국분이 물건 가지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문봉동 창고 쪽으로 왔습니다. 들어가는 길에 오늘은 여기서 어, 간단하게 한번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창고 도착했습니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도 한 십 분 정도는 사장님 오시기 전까지는 휴식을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오셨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오셨는데 비가 많이 오는데 밑에는 가빠천을 저렇게 씌워가지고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네, 이제 사무실 쪽으로 복귀해가지고 내부 업무 좀 처리하다가 베트남 좀 법인장님 오셔가지고 저녁 미팅이 좀 있어서요. 내부 업무 보고 미팅을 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사무실 복귀했습니다. 이제 또 비가 또 부슬부슬 내리네요. 장마인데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 아무튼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내부 들어가서 제 업무 처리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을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아, 비가 꿉꿉하다. 비가 계속 오니까.